자, 문제 오 다시 이 번입니다. 자, 다음의 자료에 의하여 업무, 무관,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명세서 가불서식을 작성하고 관련 세무조정을 하시오입니다. 자, 이 문제는요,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 명세서입니다. 그래서 이자를 그 해당하는 그 그러니까 차입에 관련된, 그러니까 즉 업무와 관련이 없는 그 이자에 대한 네 가지 있죠. 그러니까 뭐 출처 불분명한 거, 그 다음에 건설자금 이자, 그 다음에 개인 사적으로 쓴 거 등에 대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손금불산입을 해주는 예, 세무조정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어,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 명세서 가불을 클릭합니다. 자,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 명세서에서 어, 일 번하고 이 번을 예, 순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웬만하면은 순서대로 보는 게 나아요. 예, 오히려 시간 단축이 더 빠르기 때문에 순서대로 보는 게 낫습니다. 자, 일 번 손익계산서상 지급이자 내역입니다. 갑은행, 을은행, 병은행 이렇게 있습니다. 연이자율은 팔 퍼센트, 육 퍼센트, 사 퍼센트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어디서 입력을 해야 되냐? 일단 그걸 알아야 되겠죠. 자, 업무무관 부동산하고 동산도 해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이 내용에 관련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그 차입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급이자에 해당이 돼요. 그래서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갑에 클릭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자율이 있고 지급이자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, 수령 불분명 사채이자, 그 다음에 건설자금이자, 그 다음에 국적법 십사 조에 따른 이자가 있습니다. 이 네 가지 내용은 이게 어떤 거냐면요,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면은 손금 불산입으로 예, 세무조정을 하고요. 각 해당하는 그 소득 처분이 다 달라요. 예, 뭐 상여도 있고 유보도 있고 기타 사유출도 있고 다 다릅니다. 예, 상황에 따라서. 자, 그래서 이 갑은행, 을은행, 병은행에 대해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자율 갑은행은 팔 퍼센트입니다.
자, 지급이자 팔백만 원, 차입금 적수는 예, 삼백육십육억 원입니다. 자, 갑은행은 하나가 있죠. 지급이자 중 이백만 원은 건설자금 이자에 해당한다 되어 있어요. 건설자금 이자는 그 완공되기 전까지는 손금 산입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예, 건설자금 이자는 손금 불산입으로 처리하고요. 소득 처분은 유보로 해줍니다. 유보 발생으로 합니다. 자, 그 다음 을은행입니다. 자, 이자율 육 퍼센트, 지급이자는 구백만 원, 차입금 적수는 오백사십구억 원입니다. 자, 그리고 병은행 그대로 입력해주면 됩니다. 칠백만 원, 육백사십억 오천만 원입니다. 자, 그래서 총 지급이자는 이천사백사십만 원에 차입금 적수는 천오백오십오억 원 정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업무무관 자산 내역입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있는 여기 건설자금 이자 있죠. 자, 다 이백만 원 쪽 잘 보셔야 돼요. 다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업무무관 자산 내역입니다. 자, 적수인력 을표에 들어가셔서 요건 개인에 대한 업무무관 자산이기 때문에 별장입니다. 예, 별장을 전년도에 이억 원만큼 취득을 했대요. 별장은 당연히 움직일 수 없는 부동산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업무무관 부동산에 클릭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날짜는 전년도이기 때문에 올해 취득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작년에 취득한 거기 때문에 일월 일일로 해줍니다. 적요는 전기 이월, 차변에 있는 금액은 이억 원으로 작성을 해줍니다. 자, 업무무관 부동산에 이억 원까지 입력을 하면은 마지막 지급이자 손금불산입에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조정을 해야 될 세무조정이 예, 두 가지가 완성이 됩니다. 첫 번째는 건설자금 이자에 따른 이백만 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금 불산입에 따른 지급이자 천백만 원입니다. 자, 이 문제는 지급이자 이천이백만 원 중에서 업무와 관련이 없는 부분을 안분해가지고 예, 손금 불산입에 해당하는 지급이자는 소득 처분은 사외에 유출된 거기 때문에 기타 사외 유출로 처리를 하고요. 지급이자 같은 경우에는 그 자본화 대상인 계정 과목이 건설 중인 자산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출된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사내에 유보를 하기 때문에 유보 발생으로 하여 예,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그러면은 어, 사내 유보된 이 유보 발생과 기타 사외 유출인 손금불산입 이자에 대해서 조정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프 삼 번 클릭합니다. 자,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입력합니다. 자, 금액은 천백만 원이고요. 사외에 유출됐기 때문에 기타사 유출로 소득 처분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건설 자금 이자입니다. 예, 건설 중인 자산이죠. 계정 과목으로는. 자, 건설 자금 이자 이백만 원은 유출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사내에 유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보 발생으로 예, 소득 처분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둘 다 손금 불산입에 해당이 되고요. 건설자금 이자 같은 경우에는 완공이 되면은 예, 반대 세무조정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예, 소득 처분을 해주시면 됩니다.